여기서 한 며칠 있어 볼까?
아, 그럴까요, 누나?
너 요즘도 놀면서 시 쓰고 그러니? 하는 짓도 애매하고 하는 말도 애매하고.
성과하기 같이 있네.
거기서 뭐해?
나도 나를 잘 못 믿겠어.
저희 친구 사이예요. 민박집 사장님 어떤 거 같아? 나름 매력 있는 거 같아. 질투하는 거야? 상처 안 주실 것 같아요, 여자한테.
죄송합니다. 방이 없습니다.
아니요, 여기 남아돕니다.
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요?
왜 저는 한 번도 안 찍어줘요?
제가 옛날 사람이라서요. 그래도 우리 준이가 두 분은 괜찮은가 봐요. 다른 데 같으면 방에서 나오지도 않는데.
혹시 군산 가봤어요?